반갑다. 결국 시간이 흐르고 흘러 1년에 두 번 있는 그 시즌이 코앞으로 다가왔다. 바로 충격과 공포의 에픽 시즌이다. 저번에 올린 겟앰 특강 재생 목록에 있는 악세사리 등급 영상에서 말했듯이 에픽 시즌은 쉽게 말해서 여름철 계곡에서 파는 백숙, 즉 겟앰에서 가장 크게 한탕하는 시즌이라고 보면 된다. 일단 지금까지의 빅데이터상 벌레가 여친이 안 생길 확률로 이번 주 금요일에 에픽이 공개되고 다음 주 수요일 날 본섭에 나올 것이다. 그래서 결국 오늘은 뭘 하느냐? 에픽 시즌 다가온 김에 지금까지 에픽에 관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공백의 10년에 관한 역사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다. 먼저 극초창기 에픽에 속하는 2015년도 에픽들이다. 현재 구에픽 라인들의 성능은 대충 적당한 준에픽 정도로 평가되는데 처음 출시됐던 그 당시엔 준에픽급은 커녕 쓸만한 레어악은 개뿔, 딱 색칠 레어악 수준의 악세들이었다. 특히 그 중에서도 플라티나 블레이드는 변환계 힘스택과 기술이었는데 성능이 영거시기에서 차라리 원본이 더 좋다는 소리까지 나올 정도였다. 여튼 15년도 당시엔 말이 에픽이지 일반 악세들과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다. 다음으로 공포의 2016년도다. 여기 라인부터는 싱거움 그 자체인 15년도 에픽들과는 다르게 소금간이 확실히 들어간 것 같은 눈에 띄는 차이를 보여준다. 스타 블래스터와 마신의 망토가 원본에 비해 확실히 강화가 되었다는 느낌을 줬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이후로 출시된 악세인 뱀파이어 로드. 이 악세가 얼마나 충격적이었냐면 출시 당시 중학생이었던 내가 충격을 받았을 정도로 이 악세의 위용은 대단했다. 쉽게 설명해보자면 ZC 유도창 날리고 공중 연속 점필 갈기면 게임이 끝나 있었던 것으로 기억한다. 결국 너프를 받긴 했지만 아직도 그 시절의 뱀로는 많은 유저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 다음은 2017년도에 나왔던 리버스 아케인과 남의 휠. 뱀로급의 충격은 아니었지만 스사노오로 변신하는 아케인과 그냥 필드를 먹어버리는 남의 휠까지. 아마 이때가 본격적으로 무언가 일어나고 있다가 직감이 되던 시기였다. 참고로 남의 휠 출시 당시 즈음에 출시된 게 바로 엠페러즈 레거시 골드라는 악세인데 이 악세가 바로 최초의 준에픽 악세사리다. 준에픽 등급의 악세도 이 시기부터 스멀스멀 나오기 시작했다.
다음은 2018년도. 이 시기부터 슬슬 ladder 매치에서 부의 차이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당시에 나는 인기 ladder악인 포톤 블래스트와 하자드 스피릿도 없어서 눈물을 머금고 팔랑크스와 블랙본즈만 사용했었는데 그것들보다 더한 에픽 꼬라지를 보고 이 시기부터 부의 차이에 절망을 느끼기 시작했다. 솔직히 아케인까지는 기본기 차이가 그래도 꽤 나면 아예 상대가 불가능하진 않았는데 벽 보고 게임하는 봉황비조와 메카슈트, 한 대 맞으면 끝나는 니드호그 등 이 새끼들은 상대가 족밥이라는 느낌이 들어도 내가 졌다. 눈물을 머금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다음은 2019년도. 지금도 평가가 굉장히 좋은 에픽 악세하면 떠오르는 일명 푸신기. 내 기억상 이때가 ladder 전성기로 기억한다. 이 세 가지의 에픽 기린은 실력전이 성립이 될 정도로 설계가 굉장히 잘 되어 있었으며 기린을 제외하면 성능이 PVP뿐만이 아니라 PV까지 좋았어서 인기가 정말 좋았다. 그 이후 나온 하반기 에픽인 당나검, 금마, 천내호랑이도 평가가 좋았었는데 문제 2020년. 그 당시 나온 악세 불슬, 고대숲, 용꼬리. 적당했던 불슬과 평가가 좋았던 고대숲. 그리고 잘못 만들어진 용꼬리. 용꼬리가 왜 문제였는지는 영상으로 보도록 하자. 저렇게 기어들어가는 것 외에도 유도 가불 기술까지 있어서 밸런스가 아주 그냥. 물론 이 당시엔 ladder가 5pick 2ban 시스템이었어서 밴하면 그만이긴 했다. 또 이 당시 에픽악들은 나중에 나온 에픽일수록 더욱 강한 성능을 보여줬어서 갓 출시된 에픽을 제대로 사용하려면 다음 에픽 시즌까지 기다리는 것이 국룰이었으나 문제는 그 다음 에픽들이 역대 최악 에픽들 중에 하나인 베라기 시즌이었어서 용꼬리는 너프를 한번 해도 밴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다음 에픽 시즌을 기다려야 했다.
그리고 다음 2021년도에 나온 바이스 스카디 헬카이트. 직전이 에픽이 벨로나 아바돈 기간틱이어서 더욱 빛나 보였으며 스카디와 헬카이트는 컨셉과 성능 면에서 평가가 좋았다. 물론 원피스 블리치 등 긴빠이 논란이 있긴 했지만 그건 넘어가자. 아, 참고로 출시 당시 헬카이트는 인수형이 없었고 나중에 추가된 거다. 이 당시엔 너프먹은 용꼬리를 밴하는 사람과 밴하지 않는 사람으로 나뉘었는데 용꼬리 적격 조무사인 바이스의 존재로 인해 픽에 신경을 상당히 써야 하는 시기였다. 그리고 이 2021년도 에픽 이후에 나는 어딘가로 납치를 당해서 18개월 동안 겟앰프드에서 자취를 감췄었다. 그리고 대망의 21년도 하반기 뱀파이어 로드 용꼬리처럼 출시 당시 큰 파장이 있던 악세, 바로 퍼스트 엑소시즘의 등장이었다. 이때가 인간형 하이퍼 아머의 지속의 시작이었으며 당시 겟앰에 신경 쓸 틈도 없이 수색대에서 구르고 있던 내가 소식을 접했을 정도로 엑소의 위상은 엄청났다. PVP도 PVP인데 엑소는 지금까지 쓰이던 모든 악세를 밀어내고 PV 1왕으로 거듭났으며 얼마나 꺼드럭댔는지 일명 엑노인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겨 있었다. 또 엑소 출시 이후 그 악세 출시 이전까지는 그렇게 엄청난 파장까지는 없던 것으로 기억한다. PV는 여전히 엑소가 1왕이었고 ladder도 엑소의 즉사기 스킬을 활용해 픽에 넣는 사람들도 많았다. 드디어 공포의 2023년도 설날. 잘못 태어난 악세사리 홀리 매지션의 등장이었다. 홀리 에이션트 테티스 이 세 가지 악세는 나오자마자 바로 ladder를 개박살냈으며 특히 에이션트는 한방딜을 제외하곤 엑소보다 뛰어났기에 엑소들도 긴장을 해야 했으며 테티스도 수술을 거듭한 끝에 PVP와 PV 둘 다 굴릴 수 있게 되었다. 근데 문제는 홀리 매지션. 광역기 피회복 기력회복 다단히트 즉사기 무적기 가두기 반각 속박 인수형 제외 최초의 상시 하이퍼 지속딜 기동성 등 한방딜 빼고 모든 것을 갖춘 개초딩 벨붕 악세를 만들어버렸다. 쉽게 말하면 유저들 입장에선 모든 것을 갖춘 최고의 악세지만 기업 입장에선 내놓았으면 안 됐을 최악의 악세사리다.
그냥 홀리 하나 사면 못하는 게 없어서 홀리 하나 딱 사고 지갑을 잠궈버리는 똑똑한 유저들도 존재하며 사실상 액용인의 포지션을 그대로 이어가 홀용인, 홀스라치 등 빌런들도 생겨나곤 했다. 그리고 딱 이때부터 나중에 나온 에픽일수록 강하다는 공식도 박살났고 2024년도엔 에픽 ladder의 시대가 끝나고 클래식이나 준에픽 ladder로 강제가 돼버려서 사실상 소집 욕구나 PV에 쓰이는 에픽들 외에 PVP용으로 에픽 사는 사람들은 이젠 거의 없어졌다고 봐도 무방하고 그 사람들은 준에픽 시장으로 넘어갔다. 결론은 이제 사람들이 에픽을 살 때 보는 것은 PVP가 아닌 PV의 성능이며 에픽전은 이제 진짜 온라인 리그에서 극히 일부만 하는 상태가 돼버렸다고 보면 된다. 이상으로 대충 에픽에 관련된 역사를 간단하게 봤는데 역사적으로 따져봤을 때 파장이 가장 컸던 시즌을 보자면 뱀파이어 로드, 용꼬리, 퍼스트 엑소시즘, 홀리 매지션이다. 어쩌다 이 지경까지 와버렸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모든 에픽, 준에픽들을 리부트하지 않는 이상 밸런스는 이미 고잉메리호 타고 떠났다고 생각하면 쉽다. 이번 에픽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에픽 나올 때마다 기대가 되기는 한다. 아, 그리고 궁극 시리즈는 나중에 오딘 시리즈와 함께 다뤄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다.